손흥민이 돌아왔다. 미친 왼발 중거리슛. 손흥민 이색적인 헤딩골 작렬. 오히려 케인이 옥의 티가 돼버린 진짜 이유. 토트넘 37개 슈팅? 히샬리송 5득점? 해트트릭. 손흥민이 잘하는 걸 하도록 내버려 둬도 된다는 팬들의 의견이다. 손흥민은 2015년 여름 레버쿠젠을 떠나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었다. 데뷔 시즌은 적응에 애를 먹는 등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곧바로 털어내고 핵심 자원이 됐다. 토트넘의 사령탑이 교체되는 상황 속에서도 손흥민의 입지는 굳건했고 늘 중심으로 활약하는 중이다. 손흥민의 존재감은 이어졌고 2021-22 시즌에는 23골을 기록하면서 아시아 선수 최초로 EPL 득점왕에 오르기도 했다. 손흥민의 지난 시즌은 부상 여파 등으로 실력 발휘를 하지 못했다. 이로 인해 아쉬운 평가도 많았다. 하지만 손흥민은 점차 경기력과 득점력을 회복했고 예전의 날카로운 모습을 찾았다. 어느덧 두 자릿수 득점을 끌어냈고 2016-17 이후 7시즌 연속이라는 대업을 세우기도 했다. 2022년 5골 3도움에 그쳤지만 2023년에는 9골 4도움으로 분위기 전환을 끌어냈다. 손흥민은 EPL 역사상 19번째로 100호 골과 50도움을 달성하면서 명불허전 존재감을 과시하기도 했다. 암흑기도 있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 체제에서 손흥민이 장점을 극대화하지 못했다는 평가도 있었다. 손흥민은 콘테가 윙백의 오버래핑을 극대화하는 전술 때문에 사실상 미드필더 역할을 소화하면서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 콘테 감독은 페리시치를 왼쪽 윙백으로 활용했는데 손흥민과 동선이 겹치고 패스 타이밍에서 아쉬움을 보이면서 비판을 피하지 못했다. 손흥민은 새로운 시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하는데 공격적인 축구를 하게 되어 정말 기쁘다 며 자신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토트넘 팬사이트 스퍼스웹은 선수들은 최고의 포지션에서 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익숙하지 않은 역할을 소화하라는 요청을 받은 고군분투할 수 있다 며 손흥민이 맞지 않은 옷을 입었다고 언급했다. 이어 손흥민은 항상 위기를 뚫고 한 시즌에 20골을 넣는 훌륭한 공격수다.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둬야 한다 며 공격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2. 바민 이적. 케인의 완벽한 30번째 생일 선물, 1410억 3차 제한 오른쪽 화살표선, 어떤 결정도 존중. 해리 케인의 완벽한 생일 선물이 될 것이다. 케인이 28일 30번째 생일을 맞았다. 영국의 더선은 바이에른 뮌헨 이적을 케인의 생일 선물로 해석했다.
바이에른 뮌헨의 얀 크리스티안 드레센 CEO와 마르코 네페 기술이사가 케인의 생일날 영국 런던에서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을 만나 최후의 협상을 벌인다. 바이에른 뮌헨은 케인을 영입하기 위해 이적료 6천만 파운드, 약 980억 원과 7천만 파운드, 약 1150억 원, 두 차례 제안을 했다. 그러나 토트넘이 거부했다. 3차 제안은 8,600만 파운드, 약 1,410억 원, 1억 유로다. 하지만 레비 회장은 여전히 1억 파운드, 약 1,640억 원을 요구하고 있다. 다만 토트넘의 기류 변화는 분명하다. 조 루이스 구단주는 케인이 재계약하지 않을 경우 매각할 것을 레비 회장에게 지시했다. 케인은 내년 6월 토트넘과 계약이 끝난다. 토트넘은 케인의 주급 40만 파운드, 약 6억 5,600만 원을 제시했지만 재계약은 쉽지 않아 보인다. 하지만 레비 회장은 여전히 재계약의 희망은 놓지 않고 있다. 토마스 투헬 바이에른 뮌헨 감독은 케인 영입에 올인하고 있다. 그는 케인을 설득하기 위해 영국 런던의 집까지 찾아간 것으로 이미 전해졌다. 케인은 물론 가족들도 뮌헨행으로 기울었다. 독일의 빌트는 케인의 아내인 케이트가 바이에른 뮌헨으로의 이적에 가까워지면서 뮌헨의 집과 자녀들이 다닐 국제학교를 알아보고 있다고 보도했다. 케인은 호주, 태국, 싱가포르로 이어진 토트넘의 아시아 투어를 함께했다. 그는 26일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라이언시티와의 친선 경기에서 전반 종료 직전 페널티킥으로 동점골을 터뜨리며 5대1 대승에 일조했다. 그의 옆에는 손흥민이 있었다. 둘의 환상 하모니는 이 경기를 끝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 있다. 빌트의 크리스티안 폴크 기자는 27일 뮌헨은 여전히 케인 영입에 긍정적이다. 라이언시티와의 친선전이 토트넘에서 치른 마지막 경기이길 바라고 있다. 다음 달 6일 런던에서 열리는 샤흐타르 도네츠크와 경기를 앞두고 이적을 완료하길 원한다고 분위기를 전했다. 손흥민과 케인은 무려 47골을 합작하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조합으로 평가받고 있다. 케인의 이적이 확정되면 50골 앞에서 갈라서게 된다. 손흥민은 아시아 투어 기간 중 케인의 이적 사가에 대한 질문에 케인은 나에게 환상적이다. 그는 진정한 프로고 늘 열심이다. 그는 자신에 대해 어떤 생각도 한 적이 없다. 며 너무 많은 뉴스가 넘쳐나는 것은 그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현재 그는 주장이다. 케인은 주장이며 팀과 함께 열심히 훈련하고 있다. 고 밝혔다.
그는 또 케인은 산만함을 보여주지 않는다. 누구도 귀찮게 하지 않는다. 그는 여기 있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선수로서 그를 사랑하고 전적으로 존경한다. 케인은 5년, 6년, 7년 연속으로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로 군림하고 있다. 이적 결정은 클럽과 케인 사이에 있을 것이며 우리는 그것을 존중해야 한다. 고 덧붙였다. 3. 갈 길이 먼 토트넘. 손흥민 억제기 팔려고 출전 속임수 쓰는 중. 토트넘 홋스퍼가 이반 페리시치, 34를 팔고 싶어한다. 지난 26일 영국 언론 데일리 메일은 페리시치는 구단에 적절한 오퍼가 오면 떠나야 할 수 있다고 들었다. 페리시치가 윙으로 경기에 나선 것은 그가 효율적인 선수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다라고 보도했다. 페리시치는 옛 스승 안토니오 콘테를 따라 토트넘에 입성했다. 페리시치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인터 밀란, 바이에른 뮌헨 등에서 뛰며 자신을 알렸다. 크로아티아 국가대표로서도 2018 피파 월드컵 러시아 준우승, 2022 피파 월드컵 카타르 3위를 차지하며 활약했다. 콘테 감독과 호흡도 좋았기 때문에 EPL 무대 적응 실패를 예상한 이는 많지 않았다. 예상외로 페리시치는 EPL 템포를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노쇠화에 따라 신체 능력은 물론이고 전체적인 능력치가 줄어들었다. 게다가 토트넘 에이스 손흥민과는 동선이 자주 겹쳤다. 손흥민의 패스가 길다는 이유로 쉽게 포기하고 짜증을 부리기도 했다. 페리시치 이적과 동시에 손흥민의 활약도가 현저히 줄어서 한국에서는 손흥민 억제기라고 불렸다. 새 시즌을 맞이하면서 토트넘은 새로운 감독을 선임했다. 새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포백을 즐겨 사용한다. 반면 페리시치는 포백보다는 3백에 어울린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현재 토트넘 감독과 어울리지 않는 선수다. 토트넘은 페리시치 처분을 원한다. 계약 기간이 아직 1년 남았지만 페리시치가 한 주당 받는 주급만 우리 돈으로 3억에 달한다. 토트넘은 페리시치를 잉여 자원으로 남길 바엔 주급이라도 아끼겠다는 심산이다. 4. 텐진은 볼냈는데 염경엽 계획 수정. 100m 11조, LG 이적생 1군 첫 콜업. 갑자기 성주 뒤꿈치가 올라와서 외야가 필요할 것 같았다. LG 트윈스 외야수 최승민, 27, 28일 잠실 두산 베어스전에 앞서 1군에 등록됐다. LG는 지난 18일 NC 다이노스의 투수 최지선을 내주고 최승민을 받는 1대1 트레이드를 단행했다. 최승민은 트레이드 이적 이후 처음 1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다. 염경엽 LG 감독은 최승민을 부른 배경과 관련해 어제 27일 성주 뒤꿈치가 올라와서 외야가 필요할 것 같았다.
퓨처스리그 10경기는 하고 부르려고 했는데 뛰는 걸 봐서는 스피드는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스타트는 아직 조금 늦더라. 하면서 적응을 해야 할 것 같다. 고 이야기했다. LG가 최승민을 영입했을 때부터 가장 기대한 요소는 100m를 11초에 주파하는 주력이다. 구단은 영입 당시 빠른 주력으로 대주자로서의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날 것으로 평가하고 경기 후반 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고 밝혔다. LG는 이날 홍창기, 우익수, 문성주, 지명타자, 김현수, 좌익수, 오스틴 딘, 1루수, 오지환, 유격수, 문보경, 3루수, 박동원, 포수, 박해민, 중견수, 신민재, 2루수로 이어지는 선발 라인업을 짰다. 선발 투수는 케이시 켈리다. 최승민은 선발 라인업에서 빠졌지만 경기 후반 조커로 나설 준비를 할 것으로 보인다. 최승민은 신일고를 졸업하고 2015년 NC에 입단, 상무를 거쳐 2019년 시즌 1군에 데뷔했다. 1군 통산 성적은 116경기, 타율 0.297, 74타수 22안타, 16도루, 32득점이다. 박건우, 손아섭, 제이슨 마틴, 김성욱 등 NC 외야진이 워낙 화려해 올해는 1군에서 뛸 기회가 없었다. 올해 퓨처스리그 성적은 26경기 타율 0.22, 72타수 16안타, 10도루, 10득점을 기록했다. LG 이적 이후로는 퓨처스리그 2경기에 나서 도루 3개를 기록했다.